아, 안녕하세요. 네, 뉴질랜드에서 살고 있는 한뉴 부부가 사는 법의 심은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마스크를 했는데요. 오늘 이 백신 이 차를 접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부터는 예, 본격적으로 이제 한국을 예, 들어갈 입국 준비를 하는데, 사실 다른 지금 세계 어디를 가서든 지금 백신이 제일 기본적인 서류 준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백신을 이 차를 다 맞게 되어서 이제 오늘부터 천천히 이제 그 오클랜드를 벗어나 다시 남섬 쪽으로 여행하면서 가려고 합니다. 그리고 굉장히 좋은 뉴스가 지난번 비디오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. 저희가 차량을 트레이드미라는 뉴질랜드에서 뭐 사고 팔고 하는 가장 큰 사이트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, 그곳에 이제 그 저희 캠핑카 차량을 올렸습니다. 올렸을 때 여러 가지 뭐 상황과 예, 좀 여러 가지 여건들을 생각해서 예, 가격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어요. 그래서 예, 그 좀 좋은 가격이라고 말씀드려야 할까요? 예, 생각보다 아주 쉽게 차량이 예, 팔려서 너무 기쁩니다. 저희가 지금 여기서 코로나 그 화이자 백신을 맞으면서 사실, 어, 오클랜드에 있으면서 이 차량을, 어, 명확하게 어디서 팔 건지 누구에게 팔 건지를 결정하려고 했는데, 예, 가장 좋았던 그 케이스가 저희가 사실 그 캠핑카 차량의 일부분을 크라이스트처치에 두고 왔어요. 일 년 동안 여행하면서 필요 없는 부분, 그, 그런 그 캠핑카에 있는 부분들을 놔두고 왔었는데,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아, 캠핑카를 크라이스트처치 사람에게 팔면 좋겠다 했는데 그게 사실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런데 저희가 운이 좋게도 크라이스트처치에 계시는 분에게 팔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달간 유예 시간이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파는 날로부터 사 주간 예, 그 시간이 있어서 저희가 막 빨리 서둘러서 크라이스트처치를 가야 되는 것도 아니고 사 주간 시간을 두고 예, 갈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그리고 가격도 마음에 들고요. 크라이스트처치에서 팔 수도 있고 저희가 생각했던 조건, 그리고 이제 한 달간의 여유, 이렇게 세 가지가 다 너무너무 좋게 돼서 예, 기쁘고요. 저희가 지금 이 백신 맞고 하는데도 지금 주차도 있잖아요. 바로 사무실 앞에 예, 이렇게 그 주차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너무 좋고요. 예, 예, 그렇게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. 예, 이제 정들었던 이 캠핑카를 삼 주간 정도만 더 사용할 수 있어요. 예, 그래서 음, 좋은 가격에 좋은 조건에 그리고 어, 크라이스트처치에서 팔 수 있게 된 정말 예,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고요. 예, 이렇게 팔 수 있는 시간이 돼서 너무 좋고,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이제 뉴질랜드를 떠나서 대한민국 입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예, 여러분들도 사실 지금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평소에는 사실 일 년에 한 번씩 뭐 나가시는 분들도 많고 뭐 가족들이 외국에 있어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지금 상황이 다 많이 어려워요. 그죠? 예, 뉴질랜드에서도 국경을 다 닫았기 때문에 들어오는 사람 나가는 사람이 굉장히 사람 수가 적습니다. 예, 좀 언제 하루빨리 빨리 없어져서 <laughs> 여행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오늘 진짜 날씨도 너무 맑습니다. 지금 칠월 말이면 한참 뉴질랜드의 겨울인데 오늘 이렇게 옷을 두꺼운 옷을 입고 왔는데 예, 날씨가 화창해서 옷을 좀 벗어야 될 것 같아요. 남편하고 애기는 <laughs> 예, 지금 티만 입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예, 그 남은 한 삼 주 정도의 기간 예, 여행 잘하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뭐 뉴질랜드 쪽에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예, 뭐 질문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저희가 예, 그 최대한 예, 알아봐 드리고 예, 댓글에 예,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차량이 옆에 보니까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. 예, 계속 들어오면서 이제 예약했느냐 안 했느냐 그 뭐 그런 거부터 시작해서, 그래서 저희가 들어가서 주사 맞고 나오는 데까지 거의 한 딱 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. 어, 주사 맞고 나서 이십 분 기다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뭐 거의 기다림 없이 예, 그 자, 아, 백신, 화이자 백신 잘 맞고 나왔습니다. 예, 이제 한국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준비 잘해서 예, 한국 들어가도록 하고요. 허, 차량이 팔려서 너무 좋아요. 차량이 팔렸는데 한 달간 유예 기간이 있어서 너무 좋고요. 좋은 가격에 팔려서 너무 좋고요. 아, 여러분들도 축하해 주실 거죠? 예, 너무너무 감사해요. 아, 앞으로도 예, 좀 좋은 비디오로 예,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을 전하는 그냥 저희 안부 인사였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저희 가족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저희가 코로만델 지인 댁을 떠나서 이제 옮기려고 하는데요. 저희가 정원에 이런 마크를 <laughs> 이거 보이세요? 저희가 지금 두 주 있었거든요. 다른 곳에는 잔디가 다 잘 자라는데, 예, 저희가 저희가 이렇게 움푹한 것을 네 개나 만들어 놨어요. 예. 아무래도 이 주 동안 얘네들이 햇빛을 못 보다 보니까 훅 베었습니다. 훅. 아, 참 죄송하게, 예, 죄송하게도 저희는 지금 이제 차량을 지금 저기 대놨는데요. 왜냐하면 여기 물탱크가 큰 게 네 개 있어요. 저기, 저기 탱크가 두 개 있고요.
Go through a U V cleaner.
예,
U V, you know, the U V light, and it, and it kills any bacteria and all that.
예. 아, 저거, 그러니까 지붕에서 이렇게 그 물 받아서, 이게 뭐 뉴질랜드나 호주는 지붕에서 나오는 물을 받아서 많이 쓰잖아요.
Fresh, fresh rainwater.
근데 이제 그 그냥 물만 받는 게 아니라 어떤 라이트 같은 게 박테리아를 다 죽이는 뭐 그런 걸 시스템을 예, 설치를 해놨대요. 그래서 그 요 며칠 지금 비가 계속 많이 와서 저희가 예상하기로는 탱크가 꽉꽉 찼거든요. 그래서 지인한테 물어보고 지금 예, 저물을 받아서 예, 떠납니다. 그리고 저기 지금 야채밭 바로 앞에 보면 탱크가 두 개를 심어놨어요, 바닥에. 예, 그래서 저기 샤워하고 세탁기 쓰고 하는 물은 저기 또 따로 있습니다. 저기서도 예, 물을 충분히 예, 빗물, 쟤, 쟤는 이제 그거 안 하는 거, 필터 안 하는 거, 그리고 쟤는 필터 하는 걸로. 아, 이제 떠나려고 하니까 좀 아쉽고요. 그래도 이제 좋은 소식으로 뭐 이제 출국 준비가 하나하나 다 잘 되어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. 출국 준비 잘해서 네, 크라이스트처치로 이제 한 이, 삼 주 걸려서 예, 크라이스트처치로 내려가려고 합니다. 다음번에 갈 곳은 지난번에 헤드 할머니 계셨었잖아요. 헤드 할머니 댁에 가서 또 인사도 드리고, 예, 예, 이제는 사우스 아일랜드로 가면 이 북섬으로는 안 올라올 거기 때문에 비행기 타고 바로 그 출국 날짜에 맞춰서 바로 남섬에서 북섬으로 비행기 타고 왔다가 그냥 transfer해서 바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예, 지금 이제 북섬에서 만나시는 분들은 다 이제 마지막 인사 차 예, 방문하는 거라 하루 이틀씩 예, 뵙고 예, 가도록 하겠습니다.
Very nice. Very nice, right? Just like Korean tree. Oh, it is Korean tree.
자, 그러면 이제 출발해 볼까요?